여러분 안녕하세요. Pathofexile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이번 리그 대단히 핫한 직업이죠, 싸이클론 세팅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스톰브랜드를 하다가 싸이클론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싸이클론을 왜 하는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요즘에 대단히 많은 분들이 duelist 싸이클론을 하시던데 제가 키운 싸이클론의 직업은 머라우더이고요. 전직은 버서커로 전직을 했습니다. 일단 아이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머리는 드보터의 헌신에 회오리바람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가 인챈트되어 있는 투구이고요. 갑옷은 직접 crafting한 우주의 판금 갑옷을 준비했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옵션은 장착된 gem에 일 레벨 힘줄 절단 보조효과 적용이라는 옵션과 마나 소모 마이너스 십오 옵션, 그리고 생명력 최대치 옵션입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일 tier면 정말 좋겠지만 저는 힘줄 절단과 마나 소모가 붙어 있어서 생명력 최대치는 팔 tier에서 타협을 했습니다.
무기는 보통 머라우더 버서커 키우신 분들은 스타포지로 가시는 게 대부분이실 텐데요. 저는 펜싱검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물리피해 정확도 일 tier와 공격속도 일 tier가 기본 옵션으로 붙은 것에 multi crafting을 한 보석 박힌 펜싱검으로 세팅을 했고요. 반대쪽도 같은 옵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 펜싱검은 한쪽에 이십 엑자일 정도 하는데요. 요런 세팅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물리피해 정확도만 일 tier로 붙어있는 보석 박힌 펜싱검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요 펜싱검은 지금 오 엑자일에서 칠 엑자일 정도 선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터키석 목걸이입니다. 직접 제작한 목걸이고요. 모든 능력치 삼십이, 지능이었으면 제일 좋은 옵션이었을 텐데 아쉽게도 모든 능력치로 떠가지고 이대로 진행을 했고요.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은 일 tier, 생명력 최대치는 이 tier고요. 이렇게 옵션 띄워놓고 multi crafting을 해서 옵션을 붙였습니다. 반지는 엘더의 징표고요. 반대쪽 반지가 쉐이프 베이스의 반지면 공격 피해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쪽 반지는 쉐이프 베이스의 다이아몬드 반지고요. 명중시 적이 십이 레벨 암살자의 징표 저주에 걸린다고 돼있죠. 여기서 스킬의 총 마나 소모 마이너스 구 옵션은 이미 갑옷에 마이너스 십오가 붙어있기 때문에 다른 옵션으로 바꿔주셔도 무방해 보입니다. 그리고 장갑은 직접 만든 가시 장갑이고요. 공격속도 십육 퍼센트에 multi crafting을 했습니다. 장화는 아시겠지만 이동속도가 가장 중요하고요. 저항에 생명력 마나가 붙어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최근 사 초 이내에 치명타가 없었던 경우 치명타 확률 백이십 퍼센트 증가라는 꿀 enchant가 되어 있습니다. 벨트는 명교의 잼틀이고요. 세 가지 저항 옵션과 생명력 옵션이 있고요. 플라스크로 얻는 생명력 회복속도 십팔 퍼센트 증가 옵션도 사용해보시면 대단히 좋은 꿀 옵션입니다. 그리고 눈주얼은 대단히 저렴하게 구매했는데요. 생명력에 저항, 물리피해, 지능이 붙은 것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지능이 이만큼 빠지면은 갑옷을 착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세팅을 한 거고요. 포션은 사자의 포효, 화강한 플라스크고요. 수은 플라스크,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치명타 확률 칠십칠 퍼센트 증가하는 잿더미 단지 은 플라스크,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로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머리에 있는 gem은 공격속도 증가 보조, 도약 강타 이렇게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피와 모래, 광폭 이렇게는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무기에는 불멸의 외침과 피격시 시전 보조, 불멸의 외침은 레벨 십일이고요. 피격시 시전 보조는 레벨 구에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해 경로로 세팅을 했고요. 반대쪽 무기는 용암 방패, 피격시 시전 보조, 얼음골렘 소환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피격시 시전 보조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세 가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얼음골렘은 치명타 확률과 정확도를 향상시켜 주는데 죽을 때마다 계속 소환을 해줘야 되니까 굉장히 번거로웠는데요. 이 피격시 시전 보조와 같이 연결을 함으로써 적에게 두드려 맞으면 알아서 골렘을 소환하도록 세팅을 해봤습니다. 맞으면 용암 방패도 같이 시전이 되겠죠. 갑옷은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 요거는 방금 타락시켰다가 실패했고요. <laughs> 다시 구매를 해서 껴야 됩니다. 회오리 바람, 분쇄 보조, 근접 물리 피해 보조, 방어 상승 보조, 포악한 보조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회오리 바람에 마우스 올리시면 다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장갑에는 바알 선대 대전사, 선대의 수호자, 전쟁 깃발, 다중토템 보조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중토템 보조에 토템 두 가지가 연결이 되어 있죠. 선대 수호자랑 바알 선대 대전사, 그리고 전쟁 깃발은 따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에는 육체와 돌, 자부심, 힘줄 절단 보조, 계몽 보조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계몽 보조는 스킬의 필요 마나를 감소시켜 주고요. 지금 두 가지가 하얗게 빛나고 있죠. 하나는 육체와 돌, 하나는 자부심. 이 두 군데에서 마나 소모를 줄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전직 노드는 원래 학살의 위상을 찍었었는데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폭하지만 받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보스들에게 끔살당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생명력과 마나를 흡수하고 사 초 이내에 적에게 피격된 경우 이십오 퍼센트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고통 강탈자로 세팅을 했습니다. 무빙에 자신 있는 분들은 학살의 위상으로 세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얼을 보여드리면 치명타 확률, 생명력, 저항, 힘지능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물리피해 증가, 치명타 피해 배율, 치명타 피해 배율, 저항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저는 부족한 저항을 주얼에서 많이 챙겼습니다. 여기서 지금 냉기 번개 십 퍼센트 챙겼죠. 그 위에서도 지금 모든 저항 십 퍼센트를 챙겼고요. 그리고 감시자의 눈은 찾아보다가 육십 엑자일이랑 백삼십 엑자일짜리 두 개를 봤는데요. 이는 옵션들이 너무 비싸가지고 저는 그냥 오 엑자일 정도 하는 감시자의 눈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옵션이 지금 원소의 순수함, 자부심, 악의의 영향을 받는 동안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자부심을 사용하는 동안 십이 퍼센트의 확률로 두 배의 피해를 주는 두 번째 옵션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 노드는 이런 식입니다. 처음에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고요. 아래쪽이랑 여기까지 이런 식이고요. 제가 원래는 딜 욕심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창자 뽑기, 요게 치명타 피해 배율하고 치명타 확률을 굉장히 많이 올려줍니다. 그래가지고 요걸로 세팅을 했었고요. 그리고 독수리의 눈 요것도 올렸었고요. 그리고 이 현란한 강타 요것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요 쌍수의 공포 이쪽으로 세팅하셔도 딜이 많이 올라가는데요. 공격력은 엄청 강해지는 데 비해서 생명력이 너무 부족해가지고요. 우버엘더를 잡다가 몇 번 실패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체력 쪽으로 조금 더 투자를 하게 됐고요. 스킬 노드를 빼가지고 여기 무혈 생명력에 좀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두꺼운 가죽 여기서도 생명력을 많이 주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여기 체질 이쪽에서도 생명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려가지고 생명력을 오천삼백을 맞췄습니다. 체력의 노드를 투자한 만큼 생존도 훨씬 더 강해졌고요. 엔드게임까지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Y 버튼을 누르시면 판테온이 나오는데요. 지금 루나리스의 영혼하고 그루스클의 영혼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전 지금 판테온 업그레이드를 안 했는데 요걸 업그레이드 해주시면은 생존에 더 큰 도움이 되겠죠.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판테온 업그레이드 하는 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파밍을 하시다가 이렇게 생긴 성스러운 시험관이라는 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요거를 활용해서 판테온 업그레이드를 하는 건데요. 일단은 Y를 눌러서 흰색 글씨를 보시면 고대 건축가 수확 필요 라고 돼 있죠.
G 버튼을 눌러서 아틀라스 지도에서 고대의 건축가라고 검색을 하시면 반짝반짝거리는 지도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하늘색 글씨가 보이실 겁니다. 고대의 건축가를 수확하여 루나리스의 영혼 강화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선창 지도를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이제 흰색 맵 같은 경우에는 매핑을 할 때 연금술의 오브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클리어를 해주셔야 되고요. 요거 넣고 아까 보셨던 성스러운 시험관을 같이 넣습니다. 그래서 작동을 누르시면 맵이 열리게 됩니다. 그럼 가셔서 이 맵을 클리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클리어 됐다고 나오죠. 그러면은 마을로 이동을 합니다. 마을 이동하신 다음에 지도장치를 들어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대 건축가의 포획한 영혼이라는 요 시험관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시험관을 가지고 신에게 클릭하시면 고대의 건축가 수확됨이라고 뜨죠. 이런 식으로 모든 맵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판테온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처음부터 새롭게 키우실 때는 되도록이면 모든 gem을 구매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시작하실 때 머리는 금태 가죽 모자, 저항이 굉장히 많이 붙어있죠. 그리고 갑옷은 타뷸라 라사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여력이 되신다면 바람의 걸음을 사용하셔서 레벨 일부터 착용하셔가지고 leveling 하시면 좋고요. 저는 일 레벨부터 이십팔 레벨까지는 돼지강타gem과 일 레벨에 사용할 수 있는 바알 이중타격 gem을 사용했고요. 그 뒤로는 회오리바람으로 쓸고 다니면서 레벨업을 하시면 되고요. 요 바알 선대 대전사도 레벨 이십팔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활용해가지고 leveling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삼십 레벨부터는 도둑의 고통이라는 반지가 생명력과 마나를 대단히 많이 스틸해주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도둑의 고통이라는 반지를 착용하게 되면 아쉽지만 반대쪽 반지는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진행하시면서 gem들을 레벨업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사십삼 레벨부터는 달에서의 열정을 두 자루 활용해서 대단히 편하게 레벨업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열심히 세팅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도움이 될 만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Zooby dooby zooby dooby pam para, zooby dooby param pam. Zooby dooby zooby dooby nache kyun pagal stupid man.
Zooby dooby zooby dooby pam pam.